안녕하세요. 양평가자티비입니다. 오늘은 봄에 찍었던 사진으로 썸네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지금은 겨울이라는 점을 감안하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드론으로 주변 환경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은 평지에 위치하면서 막힘없는 조망을 확보하였고요. 주변에 이웃들이 있어서 외롭지 않게 전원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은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알땅만 이백육 평인데요. 계획관리지역이라 토지의 쓰임새가 좋습니다. 또한 이 차선 도로 접근성이 좋고 농협 하나로마트가 삼백 미터 거리에 있어서 참 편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본 주택은 주차 공간이 넓어서 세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고 바로 옆에는 텃밭이 있는데요. 텃밭도 넓어서 각종 유기농 채소를 직접 키워먹는 재미를 맛볼 수 있습니다. 마을 도로는 이렇게 아스콘으로 잘 포장되어 있고 경사가 없는 평지입니다. 우리 집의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상수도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주택은 한 단 높게 건축되어 있는데 봄이 되면 여기도 예쁜 꽃길이 되겠네요. 튼튼한 돌계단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주택 전면에는 이렇게 잔디 정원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직 눈이 덜 녹아서 그렇지 결코 작지 않은 크기이고 탁 트인 조망을 확보하였습니다. 곳곳에 조경수들도 식재되어 있고요. 본 주택은 싱글 지붕에 사이딩으로 마감하여 깔끔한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운치 있는 자연석도 정원에 자리하고 있네요. 여기가 경계부인데요. 때에 따라서는 이곳에 주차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보일러실 겸 야외 창고인데 생각보다 공간이 넓어서 많은 물품을 보관하기 좋아요. 주택 뒤에는 뭐 특별한 것은 없고 다용도실과 연결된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은 양평에서 매우 가까운 여주시 금사면 이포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택 측면에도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알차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원주택에서 야외 수전은 필수겠죠. 주택 앞에는 데크를 넓게 시공하였는데요. 비가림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평지에 막힘없는 조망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현관에는 붙박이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넓은 거실이 우리를 제일 먼저 반겨줍니다. 요즘 거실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우리 집은 거실도 넓고 천정도 높아서 시원시원합니다. 여주 전원주택 급매물의 첫 번째 침실입니다. 씨씨티비도 설치되어 있고 남동향 전원주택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넓어서 참 좋아요.
조명 아래 식탁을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기역자형 싱크대에 상하부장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여주 전원주택 급매의 두 번째 침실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일 층에서 사용하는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주 전원주택 매매의 세 번째 침실입니다. 우리 집은 최근에 가격을 사천만 원 이하에서 급매로 나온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세탁기를 놓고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에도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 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과 테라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거실도 내려다볼 수 있네요. 이 층에서 사용하는 깔끔한 욕실입니다. 여주 전원주택의 네 번째 침실인데요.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테라스가 있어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양평전원주택 급매물을 많이 소개했는데 오늘은 여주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매물 정보를 요약해서 설명드리고 가격을 공개할게요. 전원주택의 토지 면적은 알땅만 이백육 평으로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건물은 마흔 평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 거실이 넓은 게 특징입니다. 또한 상수도를 사용하고 도로 접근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농협 하나로마트도 삼백 미터 거리에 있어서 실거주하기에도 좋은 여주 전원주택 급매물입니다. 본 매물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의 매물 번호를 확인하시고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양평가자티비는 전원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하는 공인중개사 사무소이고 아직 영상으로 소개하지 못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그 매물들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책임중개하는 양평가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